안녕하세요, 거북도사입니다. 오늘은 커뮤니티를 통해서 여러분에게 투표를 받아봤는데, 제가 카툰캣과 에스씨피 공구육의 추격전, 미로 추격전에서 투표를 받은 결과 여러분들이 카툰캣의 추격전을 더 보고 싶다고 말씀하셔가지고 이번에 한번 영상으로 준비해봤습니다. 일단 치워줄게요. 치워주고 이렇게 보시면은 문이 있죠? 미로에. 미로에 문이 있고 이쪽, 이쪽이 이렇게 탈출하는 곳입니다. 여기까지 올라오면은 탈출하는 거예요. 여기 이렇게 버튼 하나 만들게요. 올라와서 버튼을 누르면은 게임이 끝나는 거죠. 제가 성공한 겁니다. 이렇게 해놓고 그리고 이쪽에 문을 설치해 줄게요. 왜 문을 설치하냐면은 그냥 하면은 설치하자마자 카툰캣은 바로 쫓아오기 때문에 문으로 막아주는 겁니다. 이렇게 벽을 불러와 주시고 벽으로 입구를 막아줄게요. 막았죠? 막았으면 이제 여기 추진기를 이렇게 달면은 문이 열립니다. 보이시죠? 이렇게 하고 이제 삼 인칭으로 바꿔줄게요. 삼 인칭 완료됐죠? 이제 여기서 무기도 도망갈 때, 음, 이걸 들게요. Crowbar 엔피씨 이제 소환해 줄 건데, 보시면은 이렇게 좀 멀리 소환할게요. 보이시죠? 바로 쫓아오는 거. 이렇게 쫓아옵니다. 여기까지 오면은 오케이, 이 정도 소환해주고 한, 한, 한 그래도 좀 도망가고 문 열게요. 문 열었습니다. 오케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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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아이! 다시 가능해요. 가능해요. 꼭 성공해볼게요. 오, 오! 오케이, 다시 한번. 이 사운드 플레이 잘하면 되거든요. 지금 들리죠? 오케이, 뭔가 이번에 성공할 것 같은데? 오, 오, 씨, 오, 씨. 제발.
오케이. 나이스, 좋아요. 이렇게 화려하게 무빙으로 피해줍니다. 나이스. 소리가 멀어졌죠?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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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 제발. 아, 미로가 생각보다 근데 좀 어렵네요. 오케이, 나이스. 뭐야? 어우, 깜짝이야. 어이구. 버튼이 어디 갔어? 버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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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튼. 나이스. 눌렀습니다. 쉽죠? 보시면은 쫓아오고 있어요. 아마 여기 있으면은 여기까지 쫓아올 텐데. 올라온지 한번 볼까요? 오, 오, 오. 깜짝이야. 세 명까지는 그래도 난이도가 쉽네요. 아주 쉬운 실험이었습니다. 다음에는 한번 공구육한테서 도망쳐 볼게요. 카툰캣이 약간 좀 더 기괴해서 좀 더 무섭긴 하네요. 보이죠 지금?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댓글로 더욱 재미있는 실험, 실험들 아이디어 있으시면은 댓글로 작성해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